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정보 ENCL이에요. 우리 어제, 우리 정보방에서, 우리 ENCL 정보 소통방이잖아요, 여기는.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ENCL 추측을, 어, 우리가 ENCL 매수가 나갔지, 어제? 어제 매수했어, 우리는. 얼마에 매수했을까? 어, 11시에 매수했으니까, 한 만, 얼마에? 12,000원 정도에 매수했어요, 우리 어제. 자, 우리 매수가를 한번 그어놓고, 그쵸? 매수가 하나 그어놓읍시다. 매수가를. 12,000원 정도에 매수를 했어요. 그쵸. 우리 매수과야. 잘 매수했어. 우리 어제 굉장히 잘 매수했어. 어점에서 그러면, 최근에 이슈들이 굉장히 좋은 게 나왔는데, 봅시다. 한번, 월, 한번 뉴스를 먼저 보면, ENCL이라는 걸 보면, 자, 자, 보시면 어제는 57억 원의 규모의 유전자 치료제를 수주했다고 그랬잖아. 11시 4분에. 뉴스가 나왔죠. 자, 그런데, 우, 우, 보세요. 우리 어제 추천을 몇시에 했어? 11시. 자, 봐봐. 어때? 정보가 더 빨라 안 빨라? 오 대단하지 않아? 11시 4분 그치 우리는? 잘보여죠 11시 2분이란 말이야 뭐야? 더 빨리 2분 빨리 더 예측을 했단 말이야 예측을 해서 추천을 드린 거야 대단하지 않나 여러분들? 그쵸? 박수 한번 쳐야지 짝짝짝짝 대단한 거예 여러분들. 자, 그러면 우리 이앤슬 정보 소통방 너무 좋죠. 자, 중간 중간이라도 소통방 입장하실 분들은 영상에 있는 분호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어제 나왔어, 57억 원 규모의 유전자 치료제 어 CDMO 수주기야. 얘는 치료제를 만들어주는 거야, 그쵸쭉 나오면 이번 계약금은 회사의 작년 매출의 80%그렇 대단한 거잖아. 육박하는 규모로 역대 수주 계약 단위 규모중 가장 크다. 계약 기간은 2029년 5월 31일이다. 그래서 쭉나 이번 계기로 AAV 분야 CDMO 수주를 통해 더 공격적으로 마케팅을 진행할 예정이다. 그래서 얘네들은 희귀성 치료제도 많이 개발을 해요. 보시면 이 뉴스도 그렇지만 얘네들은 뭐냐면 희귀성 음, 모델도 굉장히 많죠. 이런 거죠. 어. 이런 것들 많이 하기 때문에 얘는 괜찮아요. 그런데 얘는 문제가 뭐냐면 얘는 공모가가 만오천원이거든요. 저는 이 종목을 왜, 왜 잘하냐면 전 여기서 한번 매매해봤어. 우리, 그치. 그리고 이때부터 우리가 같이 했잖아. 이, 우리. 이때부터 매, 여기서 매매한번 해봤는데 여기서 샀었어. 이날 샀는데 우리가 여기서 매도했나봐. 뭐 거의 수익 못 봤어. 뭐본적고 난, 저는 여기서 여기까지 갈줄 알았거든. 근데 못간 거야. 그래서 좀 안타깝긴 해요. 그래서 지금 얘네 같은 경우는 조금 저점은 맞긴 한데 얘가 이만 오천, 저희는 이만 오천 원 부분에서 일부 정리를 할 생각도 있어요. 일부 정리할 생각도 있어. 왜냐하면 여기가 굉장히 저항대가 되고 있어. 지금 주가 자체가 하락을 하고 나서부터 굉장히 저항대가 될수 있어. 여기 그만큼 보다 이제 본전 심리가 많은 거지. 공모가가 만 오천 원이다 보니까. 그렇죠 이 본전 심리가 굉장히 강한 거야. 그러다 보니까 그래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여기가 확실히 안착이 되면 얘는 날아갈 수 있는 흐름인데 여기가 좀 한계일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매수를 진행을 해서 가지고 가고 있긴 하지만 나쁘진 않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정보는 어떻게 하지? 그냥 갖고 가봅시다. 근데 내가 아직 조금 고민이신 분들 있죠? 대신 ENCL 정보 소통방이 있잖아, 우리는. 우리한테는 있기 때문에 이 소통방으로 입장을 하죠. 인셀 정보 소통방에만 입장을 하시면 뭐 종목 이것만이 아니야 그리고 종목도 굉장히 추천을 많이 드리죠 어제도 중앙첨단 소재 같은 경우도 바로 추천 9시에서 10시 49분에 12% 이상 수익이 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입장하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자 영상에 있는 분들 뭐라고만 남겨주는데 입장이라고 남겨주세요. 엔셀 관련 정보 소통방이니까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시장의 주도주를 한번 사봅시다. 어떤 주도주를 사야 될지 설명드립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최근에 어 대통령 공약이 나왔죠 어떤 공약 나왔죠 자 주식으로 생활비 버는 나라예요 그렇죠 주식으로 생활비 버는 나라 어 부의 실험은 성공할 수 있을까 이건데 여기에 가장 큰 특심은 핵심은 뭐다 배당입니다 배당 자 보시면 여러분들 국민이 주식 투자를 통해 중간 배당도 받고 생활. 믿어 볼수 있게 부동산에 버금가는 대체 투자 순환을 만들면 기업의 자본 조달도 쉬울 것이고 당연하죠 대한민국 경제 전체가 선순환 될 것이다 그 핵심 축에는 증권 시장이 있다면서 지금 계속해서 이슈가 되고 있죠 여러분들 자 주식으로 생활비 버는 나라 주식으로 생활비 벌수 있게 가장 큰 핵심은 뭐다 배당이요 배당 이렇게 배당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제 앞서 나가야 되죠 보시면 여러분들 자 벌써 여러분들 따라가는 회사가 있어요 어떤 회사냐면 보이시죠 예. 벌써 배당률을 6%인데 이제 이 회사가 이제 원래 6% 주던 회사예요. 연. 연6% 주던 회사인데 이거를 12%로 늘린대요. 분기별로. 그러니까 이제는 대통령 정책에 맞서서 그렇죠? 대통령 정책에 맞추어서 분기 배당을 12%씩 한다는 거요 그럼 분기 배당을 12%씩 한다는 건 뭐야, 여러분들? 연이면 48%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뭐야? 정부 정책에 맞추어서 자기네은 하는데 그만큼보다 이익이 많이 나는 기업이 있지 이익이 많이 나는 기업이고 그쵸 그 다음에 현금 유보율이 큰 기업이야 그쵸 어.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을 이제부터는 사야 돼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은 언제까지 맨날 뒤푹질 거야 그리고 여러분 차트를 보시면 아직은 지 어마어마해요 보시면 이거 월봉의 모습이에요 월봉 이제, 이제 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전해고점을 뚫으려고 하고 있죠 이제는 이 전의 고점을 뚫으려고 하고 있어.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주봉의 모습을 보면, 자, 주봉상은 굉장히 흐름을 추세를 잘 만들어가고 있는 흐름이죠. 신고가의 흐름으로 갈라그래요 주봉상. 그리고 일봉상 흐름도 굉장히 큰 흐름으로 가죠. 자, 근데 여러분들이 이거 많이 올른거 아니? 에요 그렇게 얘기하신데 여러분, 우리가 현대로템을 생각해봅시다. 자, 현대로템의 주봉이 일봉의 모습인데 우리는 여기서 끝날 줄 알았잖아 신고가, 그렇죠? 신고가에서 끝날 줄 알았는데 어떻게 가요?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야, 주가 자체가. 20만원까지 갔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게 배당 이슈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예, 분기 배당을 그렇게 높여 한다는 건 정말 큰 이슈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종목을 무조건 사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종목 같이 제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이 받고, 배당도 받고, 주가는 더 오르겠죠? 그러면 배당도 받고, 주가도 오르고, 얼마나 좋아요? 12월까지는, 어, 편하게 갖고 갈 종목입니다. 배당받으면서. 그래서 영상에 있는 번호로 배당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 종목 바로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바로 영상에 있는 번호 배당이라고 남겨주시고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어, 텔레그램 입장 방법과 어떻게 주식 모으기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것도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계속해서 집중해주시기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10년 전에 만약에 우리가 2014년에 엔비디아라는 종목을 샀으면 여러분 어떻게 됐을까? 우리가 100만 원만 투자했더라도 지금쯤 2억 6천 9백만 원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쵸? 비트코인은 얼마? 비트코인은 무려 294배가 올랐어요. 그쵸? 엔비디아도 그만큼 올랐죠? 자, 테슬라, 에슬라는 12배. 테슬라, 그 다음에 애플은 12배 정도 오르고 현금은 얼마나 올랐을까요? 0.8 올랐어요, 8%. 그럼 뭐야? 시간이 지났어, 여러분들. 아, 현금의 가치가 줄어들었다는 거죠. 이건 단순한 여러분 숫자의 비교가 아니라 시대가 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시대가 아, 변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 잡봅시다. 자 여러분 저는 대학 시절 컴퓨터를 처음 만났습니다. 이런 컴퓨터 기억 나시죠? 이렇게 플로피 디스크를 그쵸 손에 들고 어막 코딩하던 시절이었죠. 그때는 몰랐어요 여러분들. 20년도 안 되는 시간에 그쵸 여러분들? 우리가 20년도 안 되는 시간에 그쵸 AI가 와 그쵸 글을 쓰고 로봇이 택배를 나르고 인간의 일을 대체할 거라고 그쵸? 전혀 생각하지 못했죠? 이제는 정말로 AI가 글을 쓰고 로봇이 물건을 배송하는 시대는 맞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자, 그러면 우리는 뭘 해야 될까요? 그쵸? 가장 고민이죠? 예, 우리 이제 가족의 생계를 책임져야 되고, 우리의 나이는 어, 계속해서 들어갈 것이에요. 그러면 지금 AI가 뭐예요, 여러분들? 제가 왜 AI를 말씀드리는지 알아야, 알아야 돼요. AI가. 그쵸? 한 명의 일만 대체하지 않습니다. 열 명, 백 명의 일을 그렇죠? 동시에 그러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로봇까지 여러분들 등장하면 인간이 할수 있는 일은 더 줄어들어요 그러면 우리가 할수 있는 일은 정말 없어지겠죠 그러면 우리가 모두가 개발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지만 누구나 이런 AI 흐름에 올라탈 수가 있죠 그렇죠? 우리는, 우리는 이제 선택을 해야 됩니다 뭘 선택을 해야 돼요? 선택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맞아요. 우리가 이 기술을 만들 수는 없어도 뭘 해야 될까요? 기술을 만든 기업의 주주가 되는 거. 이게 우리가 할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대응 방법이에요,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자, 이제는 매달 주식을 모으는 시대예요. 여러분들, 과거에 어때요? 과거에 저도 적금을 많이 들어봤어요. 적금이 어, 최고의 재테크였습니다 그쵸 적금이 최고의 재테크였어요 그쵸 주식 하지 말고 어, 재테크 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매달 넣고 몇년뒤 돌려받는 구조인데 하지만 지금 이자율도 낮고 그쵸 물가 상승률을 절대 따라잡지 못해요 그래서 어, 요즘은 이제는 저도 그렇지만 여러분들도 이제 주식을 모으는 시대가 맞아요 매달 정해진 기업으로 그쵸 ai 기업 관련 로봇 주식을 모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표를 만들어 봤더니 최종 전액이 6,200, 1억 6,100이에요. 그쵸? 그렇죠? 10년만 낙입하면 1억이에요. 또, 여러분들, 이게 마치, 지금은 적어 보이지만, 10년 전에 엔비디아처럼 큰 수익이 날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주식을 사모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그러면, 자, 지금부터가 중요하지 그러면 여러분들, 어떤 기업을 매수해야 될까요? 자, 어떤 기업을 매수해야 할까요? 단순히 로봇을 만드는 회사, 로봇주를 사야 될까? 그렇죠 자 로봇을 잘 활용하는 회사도 그래서 충분한 로봇 관련주가 될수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아마존의 그쵸 물류 배송 시스템이든지 쿠팡예 자동화 배송 그쵸 이런 것들이 인건비를 줄이고 생산성을 극대화하는 새로운 시대의 경쟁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조금씩 천천히 그쵸 여러분들 어이내 자산을 그곳에 심어 놓으시면 돼요. 곳에 심어 놓으시면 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듯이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뭐예요? 매일 누군가 일자리가 사라지고 그 자리를 AI와 로봇이 대신하고 있죠 여러분들. 자, 우린 부자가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보다 우리는 부자가 되는 법을 알고 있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계속 말씀드렸지만 과거에 월급을 쪽에 적금을 들었던 보다 이제는 매달 한 주씩 미래를 사는 주식을 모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의 당신에게 미래에 고마워할 수 있도록 오늘부터, 한 주부터 매수를 시작하도록 할 텐데요. 자, 참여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될것 같아요. 자, 주식 모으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에 있는 번호로 참여라고만 눌러주시면 우리 같이 참여하셔서 한번 우리 미래를 같이 설계를 해보도록 할게요. 예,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